안녕하세요. 영살의 영상 1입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오늘 게임은 <laughs> 영어를 몰라요. <clears throat> 일단 영어는 모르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곧 10살의 영상으로 바꿀 거예요. 이 프랑스 사람 같은 남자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음식을 줘야 해요, 대충. 원하는 거 다 만들어. 이거는 빵을 좋아해요. 왜? 빵을 튀겨요. 거기에 케첩을 넣어요. 이제 레몬을 넣어요. 토마토를 넣어요. 마요네즈를 약간 넣어요. 그 다음에 또 합시다. 이게 태워요. 대충 먹이에 이거 반응 보면 재미없어요. 참고로 제가 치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1초만 구워도 되는 치킨. 치킨. 이 기름에 치킨을 넣으면 되죠. 바삭바삭한 치킨 다리입니다. 이렇게 치킨도 만들고 <clears throat> 이건 아기용 게임인데 근데 오늘도 한번 자기 실력 발휘해볼까 해놓고 이제 정신줄을 놓을까요? 일단 이 치킨을 갈아버립니다. 물을 약간 넣어주세요. 아주 맛있어졌어요. 이제 양파를, 이제 면을 이렇게 넣어요. 이제 성게 같지만 이거는 특이 야채인데 그 야채도 갈아버려요. 이제 점점 주스가 마약 주스가 돼가고 있어요. 완전 마약 주스군요. 이 정도면 생고기나 이런 성게같이 생긴 거 이런 거 넣으면 마약 주스. 한번 시식은 어떨지 아쉬우니까 마요네즈 신 걸 좀 넣죠.
이거보다 더 높은 반응을 원합니다. 전 수박도 넣고 양배추도 넣고. 양배추. 참고로 이 남자는 고기, 파스타 이런 걸 잘 먹습니다. 아주. 오, 녹차군요. 식사 중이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. 식사 중인 분들은 주의하세요. 제가 주의를 이미 넣어놨거든요. 그런데 무시하고 보셨다면 후회하실 겁니다. 지금쯤. 안 후회하시는 분들도 있지만. 나와라 마요네즈! 마요네즈 공격! 이제 이상한 게 될 것입니다. 오! 기절! 뭐지? 레몬이 뭔가 고퀄인 것 같은데. 레몬이 고퀄 느낌이네요. 레몬을 갑시다. 이제부터 이 사람은 그냥 맹물 줍시다. 맹물 넣었다. 아, 맞아. 마요네즈 물을 만들자. 마요네즈 물 토할 거요. 뭐 느끼하겠죠, 엄청. 주스가 하이라이트예요. 울트라 하이라이트. 아하, 짠맛을 보여줘야 합니다. 바닷물이에요, 이건. 바닷물을 먹이겠습니다. 바닷물. 소금 맛 이상하죠? 이번에 좀 맵게 만듭시다. 매움의 무서움을 알아야 해요. 사실 매운 거보단 코에 들어가면 정말 간지러워. 기침이 예상됩니다. 더러울 수 있어요. 후추나 이런 반응은 잘 못 보기 때문에. 매운맛.
뭘 봐요. 봐요. 혐오스러울 것보다 더더욱 심하게 너무 더럽다고요. 왜 더러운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. 기침. 토마토 케첩을 넣읍시다. 설마 그것도 더러울 수 있으니까 제가 넣을 때마다 더러울 수가 있어요. 다행히 이건 더러운 표현 안 하군요. 착해. 물을 넣읍시다. 물을 레몬을 넣어요. 엄청 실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 연두색 단계 넣어. 레모네이드예요, 말하자면. 근데 엄청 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제 남은 게 매운 핫소스랑 간장밖에 안 남았는데 간장 먼저. 간장을 엄청 넣으세요. 간장의 무서움을 봐야 해요. 간장이 진짜 짭조름하고 혀가 마비되죠. 제가 만든 건 거의 마약 수준의 위험한 음식이죠. 근데 중독이 안 나와요. 그렇지만 제가 먹을 거예요. 보통 반응이구나. 물을 쳐. 이제 대망의 핫소스. 뚜껑 안 따고 하군요. 핫소스를 쏙쏙쏙. 술 같지만 핫소스예요. 불이 있죠, 불. 이제 매운. 이건 뜨겁다는 뜻이 아니라 맵다는 뜻입니다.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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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 당근. 당근을 튀겨요. 늦뻥이고, 아 진짜 튀기겠습니다. 당근에 간장 품은 당근의 공포. 허허허.
<laughs> 이 정도면 탄당근. 지옥에서 내려온 당근. 파스타를 만들겠습니다. 파스타를 맛있게 삶아요. 예, 케찹 파스타예요. 아, 뭔가 겉부분에도 아하. 먹어보세요. 이게 파스타. 파스타가 맛없다고요? 그럼 저한테 빵을 디저트로 주죠. 이게 뭐가 행복할까요? 전 이해가 안 됩니다. 빵은 역시 대워. 자세히 보면 진짜 고퀄리티입니다. 잘 안 보여서 그렇지. 생양파에 간장을 넣읍시다. 검은 과일. 이걸 삶아요. 아, 옆에 안 묻었구나. 옆에 못 뿌린 부위도 뿌립시다. 약간 맛있어요. 사람 머리 같네. 이 뿌리 있죠, 뿌리. 뿌리에도 넣읍시다. 뿌리에는 안 되네요. 절대 맛있는 걸 주면 안 됩니다. 속에도 넣어요. 아, 속은 못 넣구나. 이제 이 타락한 양파를 주겠습니다. 먹어, 먹어.
<clears throat> 일단 맛있게 만듭시다. 퍼즐. 그냥 먹으면 맛없으니까 생선에는 등풀은 소금을 넣었습니다. 고기를 손질합시다. 참고로 5조각 이상 나오면 한 개가 버려집니다. 이거 자를 때 한 조각, 두 조각. 그렇지만 무조건 이럴 때는 없어요. 먹을 걸 없애는 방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 채워졌어.